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금요일이죠. 케이비 시세가 나오는 날이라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서구를 제외하고는 대구의 모든 구가 하락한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자, 수성구부터 보시겠습니다. 수성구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고요. 평균가 육억 팔천사백이십구만 원, 전세는 변동 없이 영 퍼센트, 삼억 구천육백육십육만 원 평균가 기록했습니다. 전세가율은 오십칠 점 구 퍼센트로 지난주보다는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 자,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범어 에스케이뷰 육십팔 제곱미터가 구억 육천만 원, 이편한 세상 범어 오십구 제곱미터가 육억 이천오백만 원, 시지 보성서한 백십육 제곱미터 오억 이천만 원, 시지 이 차 사월 보성타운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구천, 지산 보성맨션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육천오백, 시지 에덴타운 팔십오 제곱미터 삼억 사천, 수성화성 쌍용타운 육십 제곱미터 삼억 삼천팔백, 대자연 파동에 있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가 삼억, 어, 대자연 육십삼 제곱미터 이억 칠천, 남광타운 팔십사 제곱미터 이억 삼천만 원의 거래가 있었네요. 자, 중구 마찬가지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고요. 전세가 하락이 더 큽니다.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 하락을 보였네요. 매매 평균가는 오억 삼천백구십사만 원, 전세 평균가는 삼억 칠천육백팔십구만 원, 전세가율은 칠십일 퍼센트로 지난번보다 영 점 팔 퍼센트 낮아졌죠. 자, 지난주 실거래 대구역 센트럴자이 팔십사 제곱미터 오억 사천만 원의 거래가 있었네요. 자, 남구 영 퍼센트로 변동 없었고요. 반면 전세는 영 점 일오 퍼센트로 굉장히 많은 상승을 보였습니다. 매매 평균가는 삼억 구천사백십칠만 원, 전세는 이억 칠천팔백구십삼만 원. 자, 전세가율은 칠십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실거래 영대맨션 팔십구 제곱미터 사억 구천, 희망교 대성유니드 칠십오 제곱미터 삼억 육천, 삼정 비치맨션 팔십사 제곱미터 이억 천, 정우 팔십일 제곱미터 일억 구천백, 제이경일맨션 구십일 제곱미터 일억 육천오백에 각각 거래 있었습니다.
자, 달서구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달서구가 지난주 가장 많은 하락세를 보였거든요. 케이비 시세 기준으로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전세도 비슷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퍼센트, 매매 평균가 삼억 팔천육백구십사만 원, 전세 평균가 이억 팔천육백이십사만 원 기록했습니다. 자, 전세가율은 칠십사 점 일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전체 평균 전세가율입니다. <clears throat> 자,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월성 푸르지오 백오십팔 제곱미터가 팔억, 성당 래미안 이편한 세상 백일 제곱미터 오억 육천, 상인자이 팔십사 제곱미터 오억 오천, 대구 대곡수목원 제일풍경채 구십구 제곱미터 오억 오천, 월성 푸르지오 팔십사 제곱미터 오억 삼천, 대구 월배 아이파크 팔십사 제곱미터 오억이고요. 성당동 더샵 팔십사 제곱미터 사억 팔천칠백, 감삼 우방맨션 팔십사 제곱미터 사억 팔천오백, 대구 월배 아이파크 팔십사 제곱미터 사억 팔천, 성당동 더샵 팔십사 제곱미터 사억 오천팔백. 요 지금 십오 층 같은 물건인데 삼천만 원가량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건 집 컨디션에 따른 차이로 보여집니다. <clears throat> 자, 서구 보시겠습니다. 자, 서구만 유일하게 케이비 시세 기준 상승을 보였습니다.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세를 보였고요. 어, 전세는 변동 없이 영 퍼센트 기록했네요. 매매 평균가 삼억 육천이백이십이만 원, 전세 평균가 이억 이천칠백일만 원 기록했습니다. 자, 전세 가율은 조금 벌어졌겠죠. 육십이 점 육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평리 푸르지오 팔십사 제곱미터가 사억이고요. 삼억 구천, 십 층 십삼 층인데 십삼 층이 천만 원이 더 싸게 거래가 됐죠. 컨디션의 차이가 있겠습니다. 보성 이 차 홍실타운 오십구 제곱미터가 이억 구천오백에 거래가 됐네요. <clears throat> 자, 동구 보시겠습니다. 동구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고요. 전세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clears throat> 매매 평균가 삼억 이천사백십삼만 원, 전세 이억 사천삼십삼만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사 점 이 퍼센트, 굉장히 높은 전세가율을 보여주고 있죠. 자, 율하 롯데캐슬 탑클래스 구십팔 제곱미터 오억 오천팔백에 거래됐고요. 이안 동대구 팔십사 제곱미터 오억 오천, 오억 삼천구백, 십일 층과 이십이 층인데 천백만 원 가격 격차를 보였네요.
동대구 우방 아이쉘 팔십사 제곱미터 오억 삼천, 신암 뜨란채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구천백, 신암건영 캐스빌 칠십삼 제곱미터 삼억 천오백, 대구 혁신 엘에이치 노이, 노이, 이노힐즈 칠십사 제곱미터가 삼억, 신천 휴먼시아 육 단지 오십일 제곱미터 이억 팔천이백, 영주 아름다운 나날 삼 단지 팔십사 제곱미터 이억 칠천칠백, 대구 혁신 엘에이치 사 단지 오십구 제곱미터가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각각 거래가 됐습니다. 자, 북구 보시겠습니다. 북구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고요. 반면 전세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매매 평균가는 삼억 팔백구십만 원, 전세 이억 사천구십칠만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칠 점 구 퍼센트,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 어, 구축 중소형 단지들의 전세가율이 꽤 높게 나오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 실거래 오페라 코오롱 하늘채 팔십사 제곱미터 오억 천, 대구 대현 엘에이치 삼 단지 팔십사 제곱미터 사억 팔천칠백, 복현 푸르지오 팔십사 제곱미터 사억 삼천이백오십만 원, 협성 휴포레 강북 칠십이 제곱미터 사억, 대구역 서희스타일즈 오십구 제곱미터 삼억 육천, 강북 화성 파크드림 와이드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삼천오백, 복현 청구타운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삼천, 에스디아이 프라임 강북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이천사백, 이편한 세상 대구금호 칠십사 제곱미터 삼억, 그린빌 이 단지 팔십사 제곱미터가 이억 구천구백만 원에 각각 거래를 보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달성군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세 보였고요. 전세가율도, 아, 전세가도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매매 평균가 이억 팔천육백만 원, 전세 평균가 이억 천오백오십일만 원 기록했고요. 전세가율은 칠십오 점 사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실거래 보시면 대실역 이편한 세상 팔십사 제곱미터 사억 삼천, 옥포 대성베르 일 사 단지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구천이백, 아, 제일풍경채 센트럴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구천, 대구역 래미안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구천, 대실역 태왕아너스 오십구 제곱미터 삼억 팔천, 우미린 더 포레스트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칠천, 제일풍경채 프라임 팔십사 제곱미터가 삼억 칠천, <clears throat> 옥포 이진 캐슬 팔 단지 칠십사 제곱미터 삼억 천팔백, 대구 테크노폴리스 일동 미라주 팔십사 제곱미터가 삼억 천, 삼억 팔천, 칠 층하고 십오 층인데 <clears throat> 거래가격 차이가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칠천만 원의 거래가격 차이를 보이네요. 이십 퍼센트가 넘는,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날, 날 것 같진 않은데 엄청난 가격 차이로 거래가 일어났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경산시 보시겠습니다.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률을 보였고요. <clears throat> 전세도 플러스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전세가율은 칠십사 점 오 퍼센트 기록하고 있고요. 펜타힐즈 푸르지오 팔십사 제곱미터 오억 구천구백, <clears throat> 펜타힐즈 더샵 일 차 팔십사 제곱미터 오억 팔천삼백, 펜타힐즈 선이다음 팔십사 제곱미터 사억 구천구백, <clears throat> 경산 우방유쉘 백십사 제곱미터가 삼억 팔천, <clears throat> 경산 우미린 더 포레스트 팔십사 제곱미터가 삼억 육천사백, 경산 하양 우미린 더 센트럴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육천, 경산 우미린 더 포레스트 팔십사 제곱미터가 삼억 사천, 칠 층하고 십일 층 사이인데 이천사백만 원의 가격 차이로 거래가 일어났네요. 경산 하양 우미린 더 센트럴 팔십사 제곱미터 삼억 삼천오백, 옥산 신화 평광타운 팔십사 제곱미터 이억 팔천삼백, 부영 우리마을 서부 이 차 팔십사 제곱미터 이억 이천오백에 각각 거래가 있었습니다. 자, 동네별로 한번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수성구 쪽에는 수성동 일가, 범어동, 황금동, 범물동이 상승을 보였고요. 반면 상동, 파동, 만촌동이 하락세를 보였네요. 남산동 하락, 대신동 하락세 보였고요. 내당동이 영 점 삼이 퍼센트로 굉장히 많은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대천동 영 점 삼일 퍼센트로 굉장히 많은 상승을 보였고요. <clears throat> 반면, <clears throat> 반면 대곡동 마이너스 영 점 사칠, 유천동 마이너스 영 점 삼구, 월성동 마이너스 영 점 삼일, 굉장히 많은 하락세를 또 보인 동네도 있고요. <clears throat> 동구의 용계동 영 점 영오, 율하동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세를 보였고요. 매호동, 어, 수성구네요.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을 보였고, 어, 북구 복현동 영 점 영이 상승, 산격동 영 점 영육 상승이고요. 봉무동 마이너스 영 점 일육, 구암동 마이너스 영 점 일육, 서변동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 태전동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세를 보였고요. 매천동이 급락세를 보입니다. 마이너스 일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 대천동 영 점 삼일 퍼센트 급등세를 보였고요. 농공업이 영, 마이너스 영 점 일영. 그래서 지금 동네별로 급격하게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각 지역별로 이천이십이 년 입주 물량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